예, 문갑식의 진짜 뉴스입니다. 역시 기자들은 이런 뉴스를 만나야 기운이 샘솟죠. 이게 뜬금없는 평론이나 이런 것보다는 역시 급박한 사건을 들추는 것이 직성에도 맞고 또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 때도 좀 더 신이 나죠. 자, 지금 미국에서는요, 러시아 게이트라는 게 마침내 베일을 벗기 시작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십오일 금요일, 러시아 게이트 문서가 비밀 해제됨으로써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수백 개의 문서에는 진술과 녹취록, 인터뷰들이 있었는데, 이 비밀 해제된 문건에는 힐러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중상 모략하는 캠페인을 승인했다, 승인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클린턴 힐러리는 러시아 조작 문서를 사는데 돈을 지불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폭스 뉴스에서 터져나온 뉴스인데요. 한번 보시죠. 더 많은 러시아 게이트 문서 공개. 상원 소식통에 따르면 기밀 해제된 문서에는 증언, 성적 증명서 및 인터뷰가 포함됩니다. 다른 데도 아니고 폭스 뉴스에서 이런 뉴스를 터뜨렸죠. 자, 대체 어떻게 했단 말인가? 트럼프 행정부와 러시아의 공모 혐의에 대한 미국 정보 커뮤니티의 광범위하게 조사된 러시아 게이트 조사의 기술과 관련된 문서가 금요일에 기밀 해제될 것이라고 상원 소식통이 폭스티비에 말했다. 기밀 해제된 문서에는 진술, 성, 성적 증명, 성적 증명서 및 인터뷰가 포함될 것이고, 상원 소식들은 폭스 뉴스의 수석 백악관 특파, 수석 백악관 특파원 존 로츠버그에게 말했다. 이 릴리즈는, 릴리즈라는 것은 뉴스를 풀어놓는다는 뜻이죠. 수백 개의 문서가 포함될 것으로 예상된다. 저는 잘 안 보여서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예.
션 랭일이라는 사람의 트위터를 보면요. Breaking, 긴급뉴스라는 얘기죠. A Senate source tells that document related to Russiagate will be coming out tomorrow. 상원의 한 소식통에 따르면 러시아 게이트와 연관된 문서들이 내일 토요일부터 쏟아져 나오기 시작할 것이다. They are deposition transcript and interviews. There are documents from about dozen of these those coming out, likely hundreds of pages. 예, 이게 뭐냐면 수십 가지 종류의 예, 많은 페이지 수가 hundreds of page라는 건 어마어마하게 양이 많다는 소리죠. 지난 시월 당시 법무장관인 예, 윌리엄 바는 러시아 탐사선의 기원을 계속 조사하기 위한 특별 고문으로 코네티컷 어, 존 더럼 지역의 미국 검사들을 임명했는데요. 이번 조사는 크로스파이어 허리케인이라는 작전에서 트럼프의 러시아 관계를 조사한 에프비아이 요원들이 행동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크로스파이어라는 것은 예, 십자로 포화를 퍼붓다라는 뜻이죠. 십자 포화를 퍼붓다는 소리예요. 더컴은 예, 로버트 뮬러 특별고문이 캠페인이 이천십육 년 대선에 영향을 미치게, 미치기 위해 러시아와 공모했는지에 대한 일 년간의 조사를 마친 직후에 처음으로 수사를 시작했다. 트럼프와 저명한 동맹국들은 오랫동안 러시아 소송을 그들의 대통령직을 훼손하려는 속임수라고 믿었죠. 그런데 예, 속임수가 아니라 진짜였죠. 기밀 해제된 문서는 힐러리가 승인한 트럼프와 러시아 smear 캠페인을 보여준다. 한번 볼까요? 이겁니다. 이것도 역시 에이비씨 뉴스에서 나온 내용이에요. 예. 이 지금 미국 내전에 대통령 선거 후보, 선거를 앞에 둔, 끝낸 시점에서 트럼프를 중상모략하는 캠페인을 예, 힐러리가 돈을 주고 조작 문서를 사서 예, 미국민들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이런 일들이 과연 제정신인 나라에서 할 수 있는 것일까? 예, 참 기가 막히죠.
예. 여기에 지금 연관된 사람들은요, 예. 많아요. 오바마도 있고, 예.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Campaign, transition team, and the Trump presidency. John Solomon will tell us how big this all is. And later, we'll have more on the Democrats' snap impeachment and their dangerous new double standard. But first, we turn to our top story tonight. James O'Keefe, Project Veritas, they have struck again. This time, he obtained exclusive video of Twitter C E O at Jack, that's Jack Dorsey, revealing his plans for a widespread censorship campaign. Now, apparently, according to Jack, this is so much bigger than just banning one account, although we're focused on one account now. As always, we let you decide.
We do intend to do a full retro, as I said in my note. It is going to take some time. Um, and then the, the other thing, just to just to close out a little bit, we, you know, we, we are focused on one account right now, but this is.
예. 러시아 게이트와 관련된 예, 수백 장, 수천 장의 정보가 고스란히 일반에 공개될 때 힐러리 클린턴이라는 여자는 대체 미국을 위해서 무엇을 팔아먹었고 얼마나 파렴치한 짓을 했는지가 세계 만방에 드러나겠죠. 예. 참 욕심이 지나치다 보면 예, 간이 부어서 예, 겁을 못 느끼죠. <laughs> 진짜 골 때려요. 예. 진짜 골 때립니다. 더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잠깐 한번 볼까요? 자, 우파단체인 프로젝트 베리타스. 베리타스라는 건 진리란 뜻이죠. 서울대학교 어, 배지에 보면 베리타스라고 되어 있죠. 진리. 진리는 나의 빛. 라틴어로 유명한데요. 프로젝트 베리타스는 누구냐 하면은 그 대한항공 가짜 유, 투표지 운반을 폭로한 사람이 속해서 활동하는 기관입니다. 그 프로젝트 베리타스의 설립자인 오케이프가, 오케이프가 트위터의 씨이오 그리고 잭 도러시의 영상을 내부 고발자가 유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의 트위터의 검열은 트럼프 영구조, 영구정지보다 규모가 훨씬 더 거대하고 오랜 시간 지속될 것이다 라고 도로시가 말한 비디오죠. 이 트위터의 제목은 트위터 whistleblower, 심판처럼 휘슬을 부는 사람이 leak, leak 새나가게 했다. Video of Dorsey telling staff actions. 도로시가 자기 스태프한테 얘기하고 얘기하는 장면을 새나가게 했다. Will be much bigger than Trump ban. 트럼프가 당한 제재보다 훨씬 더 큰 제재를 당할 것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써놨어요. This is going to be much bigger than, 아마 훨씬 더 많은 one account, 하나의 계좌에서 훨씬 더 많은 It's going to go on for much longer than just a day, 씨이오 says. 예. 엄청나게 많은 양의 무슨 돈이나 이런 것이 발견된다는 거예요. 예. 자, 이것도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가 영어는 잘 모르지만 그래도
Say antitrust investigations needed. And keep in mind, Twitter currently enjoys Section two thirty status, no liability. And that means it's a liability shield that will protect them from being held accountable for the content posted by their users. But if Twitter or other social media companies, for that matter, are now in the business of editorializing and removing accounts and content for political reasons, well, they should be treated like every other media company because they're editors now. Remember, this is the same social media platform that froze the account of the New York Post over what turned out to be a completely factual news report about zero experience hunter. You know, even showing the picture of him sleeping with his crack pipe and his very real laptop. Stay tuned. Now, these are the same social media
예, 제가 이거를 들으면서 갑자기 생각해 보니까 account라는 것은 계정, 계정을 얘기하는 거네요. 이게 유튜브나 트위터에서의 계정을 얘기하는 거네요. 유튜브하고 페이스북이요. 예, 자유의 상징처럼 모든 사람의 차별 없는 어, 의견 교환과 자신 생각을 발표하는 그런 플랫폼에서 갑자기 예, 자기들 멋대로 정지를 시키고 퇴출을 시키는 것 때문에 두 회사의 주가 시총액이 오백십억 달러 감소했다고 합니다. 트위터가 십사 퍼센트, 페이스북이 칠 퍼센트 감소했대요. <clears throat> 미국의 Federal Trade Commission, 미국 무역대표부의 몇몇 주정부 법무장관의 예, 주커버그, 저커버그의 시장 독점과 같은 종류의 소셜미디어 소기업 인스타그램과 왓츠앱을 사들인 혐의에 대해 소송에 피고인인 그가 삼월 십오일까지 답변하라고 했습니다. 예. 자, 이렇게 그 세계 만인의 의사의 통로가 됐던 트위터, 전 뭐 트위터 하나 하지 않습니다. 예. 인스타그램도 가입만 해놓고 안 해요. 가입만 해놓고 안 하는데 계속 이상한 데서 접속 시도가 들어온대요. 뭐 주로 어디야, 그 세르비아 무슨, 그렇죠? 벨라루스, 인도네시아 이런. <laughs> 전 가입 안 해놓고 해지도 않는데 계속 어떤 놈들이 제 거를 통해서 뭐가 들어오고 싶어 한다, 이런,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트위터하고 인스타그램은 제가 하질 않아요. 오로지 이제 유튜브는 제가 이제 제가 의존하는 어떻게 보면 그, 예, 수단이기 때문에 하는데, 저 역시도 여기서 엄청난 피해를 많이 받았죠. 거의 일 년이 다 돼가죠. 두 달만 있으면. 예, 그런데 예, 트위터와 예, 인스타그램은 자유를 표방하는 기업처럼 시작해서 덩치를 왕창 불린 후에 정작 자유로운 의견의 개진을 막아버리는 역할을 하죠. 인간에게 말할 자유는 있어도 <clears throat> 말하는 통로를 부술 자격은 없는 거죠. 예, 근데 드디어 예, 막 클라이맥스로 가는 듯한 느낌이 들죠. 예, 어쩌다가 예, 영부인을 지냈고 그 스스로 대통령직에 출마했던 힐러리 클린턴이 그렇게 추악한 모습으로 변할 줄이야 그 누가 기억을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야, 정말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죠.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가? 참, 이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 자유우방 국가들의 기초적인 수단과 삶의 도구가, 도구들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정의를 자청하고 그 무엇보다 똑똑했던 사람들이 뒤로는 러시아 마피아와 게이트급의 계약을 맺어서 돈도 벌고 정권도 쥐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예, 얼마나 그 나라도 참 <laughs> 예, 상상, 상상이 예, 상상을 초월하죠. 예. 야, 진짜 별들의 나라님은 저기 채팅하지 마세요. 그 저기 저 돈 안 주셔도 돼요. 여기서 예, 해주시는 역할만 해도 뭐 그 몇십 배는 될 텐데, 예. 그 안 하셔도 돼요. 예. 참 이거 좀 곤-, 곤란한데 이거. 아유. 마침내 러시아 게이트까지 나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말만 있었지. 예, 감사합니다. 어유, 정남진 선생 오랜만입니다. 예, 예. 정말 세상은 많이 살아봐야 안다는 것처럼, 예. <laughs> 러시아 게이트에 푹 빠져서 대통령 한번 돼보겠다고 자신들의 가장 큰 가상적국에게서 모종의 예, 거래를 해서 뒤집어 씌우는, 야, 이건 정말 민주주의의 본산이라는 나라에서 정말 예상도 못했던 결과죠. 정말 미국에 계신 그 시청자분들과 예, 여기 한국에 계신 구독자분들이요, 아낌없는 뉴스를 저에게 전달해 주셔서 제가 예, 못하는 영어나마 이렇게 하면서 예, 여러분께 예, 말빠른 소식을 전할, 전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예, 이제 좀 몸이 풀어지네요. 아유, 오늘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못 일어나겠어 갖고 밖에 찬바람 쐬니까 막 거의 쓰러질 뻔 몇 번 해서 내가 요새 왜 몸이 왜 이러지? 뭐 이런 생각 들다가 네. 컨디션이 계속 이렇게 밑으로 가라앉았었는데 힐-, 힐러리 트림프, 트럼프가 저를 살려주네요. <laughs> 네. 이 관련해서 더 많은 뉴스가 나올 때 잽싸게 달려나오겠습니다. 예. 좋아요와 구-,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